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서민규입니다. 여러분, 방콕 가보셨나요? 보통 동남아에는 쇼핑을 하러 많이 가죠. 명품을 사러 갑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다 짝퉁인 걸 알고 사는 거죠. 그런데 골프 용품도 방콕에 어마어마한 시장이 있습니다. 골프 모든 제품들이 팔고 있는데요. 국내에 이 용품들이 곳곳에 들어와 있는 거죠. 여러분은 모르고 있지만 사실 짝퉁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경로로 유통되는 위조품은 사실 골프 용품사에서도 골칫거리지만 정작 피해를 보는 건 소비자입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얼마나 짝퉁에 속지 않고 골프 용품을 구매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요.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요. 골퍼 A라고 하죠. A는 그립이 많이 망가져서 아이언 세트 그립을 교체하러 브랜드 AS 센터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AS 센터 담당자가 아이언 세트를 유심히 보다 보니 뭔가 허술한 거예요. 아니, 분명히 우리 브랜드 제품인데 뭐 마감 처리도 이상하고 페이스면도 거칠거칠한 게 아스팔트 같고 이거 이상하다 하고 자세히 살펴봤더니 위조품인 거죠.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립을 교체하러 갔는데 내 아이언 세트가 가짜였다. 뭐 이런 사례들이 사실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고 브랜드에서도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골프채가 물론 짝퉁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다른 사례 하나 들어볼게요. 뭐 이번에는 B씨라고 하죠. B씨는 고가의 클럽 세트를 구매하기 위해서 1년간 돈을 모읍니다. 그런데 이 고가가 너무 고가예요. 한 600만 원, 700만 원을 줘야지 클럽 세트를 풀세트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못 모았죠. 그러다가 고급 정보를 하나 듣게 됩니다. 300만 원에 클럽 풀세트를 살 수 있다. 귀가 솔깃한 거죠. 고급 정보를 들은 경로가 바로 비공개 밴드입니다. 이 밴드를 통해서 사진을 보고 확인을 하고 계좌로 300만 원을 쏩니다. 그래서 300만 원을 계좌로 입금을 시킨 뒤에 물건을 받아서 너무 기쁜 거죠. 그래서 빨리 자랑하고 싶어요. 이걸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샀으니까. 그 다음에 라운드 약속을 바로 잡습니다. 그래서 라운드를 나갔는데 하필이면 동반자가 똑같은 브랜드의 클럽 풀세트를 갖고 나온 거예요. 너도 이거냐, 나도 이거다 하고 딱 비교를 해봤더니 갑자기 그때 눈이 뜨인 거죠. 너무나 다른 나의 클럽 세트. 그때 이제 가짜라는 걸 알고 사실 개망신인 거죠. 친구는 진짜를 주고 샀는데 자기는 이미 자랑을 다 해놓은 상태인데 그때부터 골프도 안 맞고 300만 원 날리고 뭐 이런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나라 골프 짝퉁 시장의 현실입니다.
이 중국산 골프채를 유명 브랜드로 둔갑시켜 35억 원어치를 밀반입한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위조품에 속아 골프 용품을 사는 골퍼들의 대표적인 두 가지 사례인데요. 업자들은 저렴한 가격에 용품을 사려는 골퍼들을 주요 타깃으로 삼고 있습니다. 대부분 온라인 판매처, 확인되지 않은 판매처에서 구매를 할 경우에 이렇게 낭패를 보게 되는데요. 이런 용품들은 대부분 고가이거나 인기 브랜드입니다. 예를 들어 뭐 혼마, 타이틀리스트, PXG 이런 제품들이 많이 짝퉁으로 유통되고 있는데요. 뭐 한 브랜드사 임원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나라 동대문 시장에 가면은 국내 골프 용품의 현재를 볼 수 있다. 그만큼 인기 브랜드들이 짝퉁이 많이 있다는 거죠. 실제로 올해 6월에 적발된 사례가 있었는데요. 무려 37개 유명 브랜드를 도용해서 중국산 가짜용품 118억 원어치를 밀반입하다가 적발된 사례입니다. 뭐 이 밀반입한 제품들을 오피스텔에 쌓아두고 유통을 시켰다 그래요. 그래서 뭐 차명 계좌로 대금을 받고 상품이 오가는 은밀한 수법인데요. 무려 국내 유통만 5만 3천여 점을 팔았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 곁에 이 5만 3천여 점의 짝퉁 골프 용품들이 있는 거죠. 네, 여러 가지 유통 경로가 있는데요. 고속도로 휴게소, 거기 가면은 클럽 세트를 70만 원에 팔아요. 풀세트인데. 그러면은 혹해서 사요. 근데 그때 업자들이 하는 얘기가, 아, 이게 밀수품인데 뒤로 빼돌려서 여기서 판매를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다 뻥입니다. 밀수품은 절대로 뒤로 빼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브랜드에서도 가짜 용품들을, 밀수된 가짜 용품을 세관 밖으로 가져 나올 수가 없습니다. 뒤로 빼돌렸다는 말들은 절대 믿으시면 안 되고요. 뭐 또 다른 가짜 용품을 사게 되는 경로가 병행 수입이에요. 병행 수입도 물론 진짜도 있고 그 중에 가짜도 있는데, 문제는 확인되지 않은 경로인 거죠. 공식 수입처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경로로 해서 이 제품들을 갖고 왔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병행 수입된 물품을 살 경우에는 뭐 AS도 안 되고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확인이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구별법을 좀 알아야겠죠. 뭐 본인이 공식 판매처에서 샀다면 문제가 없는데, 대부분 중고채도 많이 구입을 하고 뭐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정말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면 골프채가 비싸니까. 사실 제가 이 기사를 취재를 하면서 골프 용품사들에게 좀 많이 문의를 했어요. 그런데 이 구별법에 대해서 상당히 조심스러워했고 꺼려했습니다. 왜냐? 구별법 패턴을 알려주는 순간 더 똑똑한 짝퉁 업자들이 악용을 하기 때문인데요. 뭐 완벽하게 구별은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통상적으로 좀 알려진, 우리가 그리고 실제로 짝퉁과 정품을 봤을 때 구별했던 사례들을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첫 번째 방법은 골프채를 예를 들면 샤프트에 부착된 시리얼 넘버가 새겨진 홀로그램입니다. 이 스티커가 있는지 없는지 이 유무를 먼저 확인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근데 요즘엔 좀 똑똑해진 게 이 홀로그램조차도 위조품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붙여요. 그리고 일련 번호까지 새기는데 조사를 해봤더니 이 시리얼 넘버가 같은 시리얼 넘버가 계속 도는 거죠. 뭐 계속 새로운 번호를 만드는 게 아니라 한번 만들어뒀던 그 스티커를 붙이는 사례들. 그래서 이 일련 번호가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우리는 어떻게 아느냐? 그럼 내가 샀던 판매처의 이 시리얼 넘버를 문의해보면 돼요. 그러면은 이 번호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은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중고 제품을 살 때 특히 많이 일어나는 일들인데, 뭐 클럽 헤드, 드라이버 헤드만 판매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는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경계를 해야 되는 게, 업체에서는 절대로 헤드만 따로 팔 수가 없습니다. 판 적도 없고요. 그래서 이게 따로따로 구매를 하는 경우에는 일단은 위조품이다, 이렇게 의심을 하고 들어가면 되겠고요. 샤프트와 헤드의 제품 번호가 사실 같아야지 AS를 받을 수 있거든요. 어쨌든 정품을 살 때는 함께 구입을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짝퉁이 많은데요. 골프채에서 드라이버의 짝퉁 구별법이 하나 있습니다. 헤드와 샤프트가 분리가 되지 않는 드라이버가 꽤 많아요. 보통은 린치를 돌려서 헤드를 분리하고 하는데, 이게 돌릴 때 딱딱거리는 소리가 다 돌아갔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 딱딱거리는 소리가 안 들리는 헤드는 위조품이고요. 그리고 헤드랑 샤프트가 아예 분리되지 못하게 만들어져 있는 짝퉁도 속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놀랍게도 뭐 테일러메이드, 타이틀리스트, PXG 이런 데서도 적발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클럽 헤드의 소재 차이가 구별하는 첫 번째 방법이기도 합니다. 육안으로는 좀 확인하기 힘들겠지만 이 카본 소재에 약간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는 게 진짜라면 좀 유광으로 좀 반짝반짝거린다, 좀 더 있어 보인다, 이런 게 오히려 가짜일 확률이 매우 높고요. 그리고 아이언 헤드 같은 경우는 페이스 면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페이스 면이 밀링 처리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거칠거칠하거나 아스팔트 면 같이 이런 아이언 같은 경우는 위조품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리를 좀 해보자면 클럽에 혹은 apparel에 제조 국가나 시리얼 넘버, 제품 모델명이 빠져 있거나 로고 컬러링이 조악하거나 이러면 다 위조품이라고 좀 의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퍼터 같은 경우에도 퍼터 페이스 소재와 컬러, 그리고 나사 조립 연결 부분, 이런 부분들의 이 마감 처리, 그리고 apparel 같은 경우에도 마감 처리들이 매우 조악하거나 허접해 보이는 것들, 그리고 로고의 간격, 자수, 이런 부분에서 위조품과 정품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육안으로 좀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은 좀 구별할 수 있을 거고요. 당연한 방법이겠지만 소비자가 이런 위조품에 속지 않고 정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일단 확인되지 않은 판매처는 무조건 사면 안 되고요. 공식 대리점 혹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골프에서 골프 용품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가를 지불하면서도 구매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걸 조금 더 저렴하게 사기 위해서 짝퉁에 속고 있는 건데요. 무엇보다 가짜는 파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자신은 물론 상대방의 부상까지 초래할 수 있고요. 무게 밸런스가 전혀 맞지 않은 클럽을 사용할 경우에는 골프 실력까지 심각하게 망칠 수 있습니다.